주민들의 강한 반발이 이어지자 고양시가 행정 실수가 있었다라고 이제 해명을 하면서 직권 취소를 했어요. 자, 이에 신천지 측은 해당 행정처분을 받아들일 수 없다라며 행정소송을 제기한 것입니다. 자, 이 소송의 일 심 결과가 지난 이월 달에 나왔는데 일반 예측으로는 시가 한번 내린 행정소송을 직권 취소한 거 이거 좀 쉽지 않을 거다라는 예상을 깨고 의정부 지방법원 행정 일부에서 고양시가 풍동 신천지 건물의 용도시설 용도 변경을 허가했다가 뒤늦게 직권 취소한 조치 정당하다라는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그러자 신천지 측이 즉시 항소를 했고 이달 이십팔 일에 이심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날 집회를 주도한 고양시 범시민 비상대책위원회는 성명서를 통해서 일 심 재판에서 고양시 손을 들어준 사법부 깊은 감사 존경을 표한다. 자, 이 심 재판에서도 국민과 나라를 위한 올바른 판결이 되도록 적극 지지하며 행동할 것이다 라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